어, 배고프다. 어? 나 맨날 조리복 입고 다닌다고 뭐라고 했는데 오늘 요리해줄게요, 내가.
네네.
어?
아.
어. 근데 내가 혼자서 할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 도움도 필요한데 여러분들이 뭔지를 알아야지 재료 손질을
네. 네.
맞네.
도와주니까. 네, 여기 이 정도 재료 있으면 뭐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?
제육볶음?
어?
에? 맞아요?
제가 맞죠. 킥스. 금방 맞추면 안 돼요.
아, 진짜 제육볶음이에요? 아, 저 진짜 몰랐어요.
우리도 모른 척하고.
죄송해요. 진짜 몰랐어요.
자, 모른 척하고. 자. 아, 자, 뭘 만들 수 있을까요?
어, 그리고 뭘 만들 수 있을까?
킥스이는 뭘 것 같아요?
어,
어... 된장찌개.
된장찌개. 어, 된.
누가 봐도 제육볶음 아닙니까?
어.
아, 그걸 몰라요. 제육볶음이지, 이게. 아, 답답합니다.
아, 여러분 하도 칼칼한 거 먹고 싶다 그래서 제육볶음이랑 고춧가루 팍팍 넣어가지고 칼칼하고 시원하게 찌개, 해물찌개, 해물 배추찌개.
아, 맛있겠다.
어, 대신 이제 여러분들이 재료 손질을 좀 도와줘야 되니까 우선은 영진 씨한테 먼저 도마를 넘겨줄 테니까 요거 배추.
네네. 아, 예, 예. 네네.
우씨!
와우!
아이!
어이. 자, 그리고 내가 요거 요쪽에 이제 양파랑 마늘 줄 테니까 어, 마늘이랑 양파를 조금 까주세요.
네.
저는 그동안 다른 재료도 손질을 좀 하고 있을게요.
오!
오!
와!
아, 예, 예. 연습 좀 해봤어요.
아, 연습해.
예.
오, 잘한다.
잘한다.
어.
와, 셰프님 인정하는 거예요? 오, 대박.
오!
아, 됐습니다. 이 정도.
너무 잘해.
이 정도면 됐습니다. 예.
반전이다.
아, 그 이게 기묘한 이야기 나왔던, 기묘한 이야기.
어머, 어머, 어머.
하, 어, 주온, 주온이 온 거 아닐까요?
오. 아, 하지 마요.
주온?
너무 무서워요.
어이, 스웨이 위에.
아!
제일 좋아하는 건 라면, 삼겹살, you know that, 설렁탕, you know good, 감자전. 이랬던 날 내가 너를 만나고 신세계가 새로운 날 발견해. 리코타.
한상 차림 완성됐습니다.
느낌이 정말 이 에도 시대에 졌을 만한 이 집에서 한식을 먹는 건 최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최초이죠, 최초.
그것도 이제 저희가 다다미 위에서, 다다미 위에서.
예. 그럼요.
어, 감독님, 저희 어느 정도 준비가 다 됐는데 먹어도 괜찮을까요?
네.
저희가
네.
예, 예.
아까 계산할 때 너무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서
네.
예.
네, 저희가 빼신 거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뭔데요?
맥주?
뭔데요?
아,
최대한 어, 최대한 그렇지.
그 이상한 거 사지 마십시오.
안 샀어요. 무슨 소리예요?
아, 정말 뭐 이상한 거 넣은 거 아니죠?
안 샀어, 안 샀어. 진짜
안 났어, 안 났어.
뭐 안 샀죠?
안 샀어. 진짜 안 샀어.
아, 아 잠깐만.
대단하세요.
아,
아.
아 이게 그걸 그 갖고 와야지 뺄 수 있어요.
두부랑 두부랑 요거를 빼주세요. 오, 상추쌈!
상추.
상추쌈! 그리고 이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육엔 쌈이거든요.
예. 쌈이죠.
제육엔 쌈이 있어요. 오, 맥주까지!
아, 이것도 뭡니까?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오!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예.
어떻게 백종원 이연복 선생님 살짝 물러나셨습니까? 네?
이연복 셰프가 요리사일까요? 이원일입니다. 나에게 이원일입니다. 아, 이원일 최고입니다. 와, 이걸 내주네요, 맛을. 극한 환경 속에서.
네.
와, 대단합니다.
근데
저 진짜 너무 맛있어서 눈물 날 것 같아요.
오, 정말로?
너무 그리웠잖아요, 이 맛이.
오, 매운맛 그리웠구나.
아, 너무 맛있습니다, 진짜.
우리 가위바위보를 막판에 가서 왕창 져주신 막내 작가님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.
아,
예.
아.
감사드립니다.
막내 작가님 잘렸답니다. 가위바위보 때문에 잘랐어요, 대빵 피디가. 너 때문에 지금 제작비 많이 나왔다고 잘렸습니다. 죄송합니다, 막내, 막내 작가. 취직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요즘. 힘들죠, 요즘 사는 게.